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는 집이에요? 카페예요?
너무 예쁘죠?
네, 집이에요?
예요.
오늘 의뢰인은 비주얼 베이커라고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집이 되게 예뻐요.
오, 이런 소품들도 너무 예쁘고. 와, 멋있다. 의자 앉아봐도 되겠죠?
<laughs>
네.
보통 베이커, 뭐 제빵사는 많이 들어봤는데 비주얼 베이커는 그래도 잘 못 들어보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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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주얼 베이커라는 직업이 따로 있는 거예요.
약간 디자인의 중심을 더 많이 두신 제빵사인데 이런 거 본 적 있으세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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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크로와상 완전 이거 진짜 작네요.
이게 크로와상이에요.
그 마이크로 뭐 크로와상 아니에요?
손톱만한. 어, 맞아요.
맞아, 저 본 적 있었어요.
아시네요.
뭐야, 이거 뭐야? 구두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 케이크예요.
케이크예요? 뭐야?
제니 씨.
제니 씨가 이 케이크를 다 드셨어요?
제니케이크.
제니 케이크 여기 만드신 분이 다 그걸 만드신 거예요?
네.
와, 뭐 비주얼이 그냥 장난 아니네요.
누데이크라는 디저트 브랜드가 있는데 이 모든 제품을 그 디자인을 총괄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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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지금은 이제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
그러시구나. 이분한테는 내가 무슨 비주얼을 만들지? <laughs> 네, 네,
그래서 좀 신기한 제빵 재료도 많아서 한번 보시면 되고, 의뢰인분은 12시에 개인 작업실로 출근하신다고 해가지고 11시까지 혹시 조식 1인분 가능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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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뭐 가능하게 해야죠. <laughs> 여기 있는 재료들을 좀 보고. 이렇게 또. 아니, 냉장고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되게 느낌 있네요.
그쵸.
확실히. 예.
이런 거에서도 감각이 느껴지는.
네. 와. 집에서 뭐 많이 안 해 드시나 보다. 느낌이.
여기도 되게 1인 가구 냉장고 같죠?
예. 예. 버터 이런 거 많으시고. 확실히 베이커실하셔서 이런 것들. 이게 뭘까요? 이거 약간 맛있을 것 같은 근데 느낌이.
그러니까요.
예, 약간 캐러멜 같은 느낌의 이렇게 막 이렇게 밀크 스프레드, 치킨 스톡도 있고 크림치즈, 레몬, 뭐 레몬 curd.
잼 같은 거.
예, 그런 것 같은데 약간 우리 커스터드 이런 느낌의 뭐 그런 거 아닌가요? 뭔가 레몬 잼 같은 뭐 잼, 뭐 예. 아, 역시 또 베이커 하시니까 또 휘핑크림이라든지 뭐 이런 오트밀도 있으시고 우유랑 뭐
쿠키.
핸드백 모양의 쿠키인데요.
귀엽다.
또랑 잘 어울리지 않아요 오늘?
너무 찰떡이에요.
느낌. 네. 어이구, 여기도 이렇게 만두도 있으시고 얼음도 있고 햇반도 여기 또 이렇게 또 준비가 돼 있고.
저
저 이거 뭐지? 궁금하다. 한번 먹어봐도 되겠죠?
그럼요.
향이 너무 좋아요.
후르츠 맛이.
맛있어. 이거 먹는 거 아니겠죠?
먹는 거래요.
아이, 장난치지 마요.
진짜로.
이게 어떻게 먹어? 이걸 뭘 먹어? 어떻게 먹어 이거를? 네, 먹어봐도 돼요? 어? 되게 달아. 응, 아몬드예요. 이렇게 생겼어.
우와.
단면.
완전 아몬드인 거.
응. 이야, 나 이런 거 처음 보네.
신기한 게 너무 많죠.
아, 이런 거 어디서 찾으실까? 와, 이런 것도 이쁜 거 많다. 그쵸?
저 진주알 같은 것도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요?
네. 사장님이 이제 영감을 얻으실 것 같아요.
네, 나도 진짜 아, 이런 걸 좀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 접시도 한번 몇 개만 꺼내서 볼게요. 귀여워. 이런 거 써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나도 뭐 누데이크 느낌으로 해가지고
오. <laughs>
남데이크 해가지고. 근데 이러면 어떻게 좀 해야 될까? 예, 예,
집이 좀 약간 브런치 카페 같은 느낌이기도 해가지고 그런 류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네, 네, 그쵸. 예.
유제품도 되게 많고.
유제품 가지고 좀 뭐 이렇게 만들어도 될 것 같고, 예. 밥 있으니까 뭐 크림 리조또 같은 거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볍게 육수를 좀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두 가지를 써야겠다. 보니까 물에다가 치킨 스톡이 있길래 치킨 스톡을 넣겠습니다. 역시 베이커의 집이라서 이렇게 계량 스푼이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게 있지? 500ml에 한 스푼 정도 넣으면 되지 않을까? 지금 물을 한 1리터 정도 넣었으니까 2스푼 정도 넣겠습니다.
치킨 스톡은 근데 어떻게 넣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거 누가 만들었을까요? 양파를 조금 써볼게요. 여기 칼이 있구나. 오, 귀여워. 우와, 카드 모양의. 이거는 중식도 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써볼까요?
네.
<laughs> 야, 역시 비주얼 베이커 집에서 하니까 저도 비주얼이 살아납니다. 아니, 이 칼 어디서 사셨지? 나도 사고 싶다.
뉴욕에서 사신 건가?
뉴욕이요? 여기 이게 뉴욕 메트로 카드가 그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오,
와,
중식도는 이런 느낌으로 잘라야 또 느낌 있으니까. <laughs> 역시 맛있는 냄새 나죠 벌써?
맛있는 냄새.
예. 버섯 있잖아요, 버섯. 성진스님 만나러 갔을 때 버섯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버섯을 좀 챙겨와봤어요, 이것저것. 버섯 가지고 좀 많이 할 수 있으니까.
그게 팽이버섯이에요?
요게 황금팽이라고, 예, 색이 좀 예뻐서, 예, 요거는 이제 표고버섯. 리조또에는 약간 양송이 버섯 넣어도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찹을 해서 양송이의 어떤 식감이 살짝 있을 수 있도록.
출근 준비 하시나 보다.
네. 아유, 바쁘시죠? 항상 늘 바쁜 현대인의 일상에 제가 조금이나마 쉼이 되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냄새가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요번에 핑계고에서 유해진 씨가 사장님 너무 좋게 보셨다고 얘기해
네.
언급한 거
주셨더라고요.
네.
보셨어요?
보셨어요?
네, 그거를 봤죠. 저는 뭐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진짜. 그래서 뵙고 싶어요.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 실비집으로 우리 <laughs> 혜진 선배님네 갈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너무 좋다.
네.
진짜. 그건 어떻게 쓰실 거예요?
이거요. 위에 얹는 토핑용으로 좀 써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아니, 또 이런 그릇이 또 예쁘니까 이렇게 담아놓기만 해도 약간 미국 냄새 나지 않아요?
네.
미국 약간 뭐 오하이오주 이런 데서 뭔가 이런 가정식을 해먹는 그런 느낌. <laughs> 헬라이 버터를 녹입니다, 일단. 양파를 볶을게요. 또 양파에 이렇게 향만으로도 너무 냄새가 좋죠.
꼬르륵 했어요.
자, 버섯도. <laughs> 피디님 진짜 배고픈가 봐요. <laughs>
아, 근데 실비집이 어쩔 수가 없어.
네.
아침이라서.
원래는 좀 미리미리 이거부터 먼저 구웠어야 되는데 지금 후라이팬이 하나라서 이렇게 그냥 일단 해봅니다.
음.
원래는 생쌀로 이렇게 익혀가면서 하면 꼬들꼬들한 식감 있잖아요. 알덴테 그 식감을 내면서 해야 맛있는데 쌀이 없고 아침이니까 지금 쫄아들었잖아요. 그럼 이럴 때 하나 더 넣어요. 그래서 보면서 그냥 계속 이렇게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자작한 느낌을 계속 유지한다고 보면 될까요?
네, 예, 자작자작해서 쫄아들면서 크림도 좀 넣어줄게요. 50ml 정도? 현미밥을 하니까 그 식감이 <laughs> 좋은 것 같아요.
음.
현미밥을 하니까 확실히 식감이 좋은 것 같아. 여기다가
버터를 추가로.
예, 추가로 한 덩이 넣고, 그리고 치즈를 갈갈갈갈갈. 소금 좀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간을 하실 거면. 이제 불 끈 상태에서 이렇게 잔열로 버터랑 치즈랑 소금을 잘 섞일 수 있도록 계속 많이 저어주면, 나폴리 마피아 분이 리조또 진짜 잘 만드시잖아요.
맞아요.
그걸로 주목받으셨죠?
예, 그걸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오! <laughs> 우리도 하다 <laughs> 만테까레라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손목 힘이 좋으신 분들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그리고 실비집 데코용으로 좀 가져다니는,
지난번에 타임 갖고 오셨었잖아요.
예, 지난번에 타임이랑 갖고 왔었잖아요. 오늘은 그냥 이렇게,
그런 거 올리고 안 올리고가 확실히 비주얼이 다른 것 같아요.
그쵸? 오늘은 그냥 새싹들 그냥 이렇게 가볍게 몇 개만 올려도 좀 뿌려드리고, 요게 또 그냥 뭐 같이 반찬으로 먹을 만한 게 백김치 같은 게 있어가지고 약간 피클 느낌으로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피클 대신?
이런 수저 받침대 같아요.
예쁘다.
너무 귀여워.
와, 사탕 모양, 캔디 모양으로, 그쵸? 와, 이거 사배예요.
너무 귀엽다.
예. 의뢰인님 식사하세요. 아,
아, 오신다고 해가지고 디저트를 제가.
네. 아, 준비를 하셨어요? 맛있겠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저는 짱따라고 하고요.
예. 네, 짱따님.
네, 원래 장다연인데 활동을 짱따라고 하고 있어요.
예. 네네. 네.
네.
네. 짱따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예. 아유. 제가 일단은 좀 밥을 만들어 봤어요. <laughs> 예.
네.
예.
사진 찍어도 되나요?
아, 그럼요. 예.
진짜 잘 먹겠습니다.
황금팽이로 팽이버섯 리조또를 좀 만들어 봤거든요.
네. 네네네.
예, 천천히 드셔볼까요? 저는 제 밥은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아, 네.
<laughs> 약간 예, 시리얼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이제 비주얼로 <laughs> 예, 비주얼 리조또 좀 만들어 봤고요.
제 시리얼이. <laughs> 네, 아. 아. <laughs> 아, 네.
예, 여기는 이렇게 예.
버섯이랑 같이.
네, 조금씩 드시면 될 것 같고
네.
식감을 좀 살리려고 발아 현미밥으로 좀 <laughs> 준비를 해봤어요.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저 집에서 정말 뭐 안 만들어 먹거든요.
예. 네.
아, 보셨겠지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일을 하시다 보면 그치, 바깥에서 일하는 걸 안에서는 잘 안 하게 되잖아요.
네. 남이 만들어주는 음식이 제일 맛있죠.
네. <laughs> 예.
근데 저는 사실 리조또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잘못됐네.
아니, 근데 엄청 맛있어요. 왜냐면 크림이 느끼할 수도 있는데 너무 맛있고, 그리고 너무 짜지 않아서 좋고.
네. 네. 저는 좀 싱거운 쪽을 좋아해가지고, 예.
네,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약간 총각김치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네.
항상 이거 만들면서도 사실 좀 계속 조마조마했어요.
왜요?
워낙에 또 비주얼 베이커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또 예.
아, 아닙니다. 제가 언제 살다가 남창희님이 해주는 밥을 먹겠습니까?
<laughs>
<laughs> 감사해야죠.
아유, 아닙니다.
아,
진짜. 직업이 비주얼 베이커예요.
케이크와 디저트류를 만드는데 제가 하는 작업들이 대부분 맛도 맛이지만은 비주얼적으로 조금 더 특화된 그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예.
아니, 들어보니까 아티스트 분들이랑 또 작업을 엄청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네.
예. 연예인분들이 이제 생일 케이크나 뭐 앨범 팝업 아니면 앨범 표지 이런 거 들어가는 작업들 의뢰가 있었어가지고.
네, 네. 네, 예. 네, 네. 네, 네, 네. 저도 혹시 사진 좀 볼 수 있어요, 그런 것들? 네.
네, 그럼요.
와.
이것도 뉴진스, 네.
뉴진스. 그래.
그리고 또 라이즈, 네.
라이즈.
최근에 작업한 게 이 CL님.
와. 케이크를 딱 보니까 그냥 CLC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 걸 다 생각하시고 만드시는 걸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아무래도 이제 의뢰가 들어오면 아티스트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개인적인 취향 같은 걸 엄청 digging을 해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맞춰서 이 옵션들을 여러 가지를 만들어가지고 파일을 먼저 공유를 드리고 거기서 이제 의견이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만들어지는?
와. 네.
네.
지디 씨의 생일 케이크예요.
맞아요. 예. 생일 케이크였던, 네.
와.
그 가사 있잖아요.
네.
내 심장은 블랙.
가사. 예, 내 심장은 블랙.
네, 그거에 이제, 네.
예. 착안을 해서 만드신, 와, 블랙 케이크를.
네.
와, 진짜 대단한 작품들을 만드셨네요, 진짜. 그럼 이런 영감들은 어디서 좀 얻으세요? 예.
저는 음악도 엄청 좋아하고 특히 힙합에서 많이 영감을 얻고요. 친구들하고 대화하면서도 얻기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진짜 주먹만한 케이크 만들어줘. 너무 큰 거 해오지 마. 그래서 진짜 제 주먹을 손 따서 몰드로 만들어서 주먹 모양 그대로.
<laughs> 주먹만한 걸 만들어줘.
네.
그래서 주먹으로.
네, 정말 주먹으로.
예.
네.
야, 저도 영감을 많이 받아야 되거든요.
아, 그러세요?
예, 그래가지고.
<laughs> 아, 요리하셔야 되니까.
예, 항상.
아, <laughs> 새롭게 요리를 항상 하셔야 되니까.
<laughs> 네, 이제 이렇게 좀 받아들여야겠네요. 좀 이렇게. 아니, 컵은 이건 뭐예요?
아, <laughs>
나 지금 봤어. 와, 이런 컵이 있어요?
친구가 선물해준.
선물해 주셨어요?
예.
아니, 지금 집을 보니까 진짜 이런 소품 하나하나들이 그냥 있는 소품들이 아니에요, 다.
네.
어떻게 이런 것들을 다 구하시고.
그냥 뭐 여행 갔다가 사는 경우도 많고, 이제 선물도 많이 받고.
많고, 응? 네.
근데 이제 저희 어머님은 예쁜 쓰레기라고.
네. 네. <laughs> 근데 어머니들을 뭔가 보시긴 그럴 수 있죠.
<laughs> 비슷한 예쁜 거. 예, 예.
예.
근데 그래도 존중은 해주시니까, 네.
네네. 저는 이제 밥 다 먹었거든요. 아이스크림 좀 먹어봐도 돼요?
아, 그럼요.
예. 아, 그냥 쿠키 같은.
드셔보세요. 네, 그냥 다이제 쿠키에 그냥 바닐라랑 레몬 커드 그리고 이제 녹차.
예, 예. 예, 예. 그거를. 네네. 아, 아까 그 냉장고에서 레몬 커드가 있더라고요.
네네네네. 제가 레몬 커드를 엄청 좋아해서.
예. 아, 그러시구나.
네.
음? 저는 이 상큼함이 너무 좋은데요?
아, 레몬 커드요?
예. 이 상큼함과 이 아이스크림의 이 달콤함이 조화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칼로리 폭탄. <laughs> 칼로리 폭탄, 폭탄.
근데 행복한 맛.
이탈리안 세미프레도라는 디저트인데 그걸 조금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으로 만든.
예. <laughs> 네. 네.
그래서 원래 이 제품은 더 약간 만들기가 조금 까다로워요.
네.
근데 저는 그냥 제 식대로. 그래서 뭐 원하시는 맛도 넣으실 수 있고 색깔도 넣으실 수 있고.
예. 네. 네네. 와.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은 기성 제품을 쓰신 거죠?
그럼요.
예.
네.
아이스크림 기성 제품을 이렇게 쌓아서.
네. 하루 반나절 정도만 냉동고에 있으면 되니까.
네네. 그리고 또 좀 일하면서 가장 좀 애착이 갔던 작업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기억이 그래도 나는 건 제가 전 브랜드 회사 누데이크라는 브랜드에서 꽤 오랫동안 일을 했는데 첫 시즌에 저희가 이제 딱 많이 그래도 알아봐 주시는 피크 케이크?
네. 네. 네.
그거를 이제 저희 파트너였던 친구하고 같이 이제 만들었는데 근데 저는 사실 그게 너무 안 예뻤거든요.
아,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렇게 뿔 모양으로 이렇게 다 해가지고 안에 노란, 예, 예.
네, 이렇게 맞아요. 예. 네. 그래서 나는 이거 잘 모르겠어. 약간 구준표 머리 같아. 이러면서 <laughs> 막 이랬거든요.
<laughs> 예.
근데 그래도 한번 해보자. 그래서 그거를 그때 당시 저희 대표님한테 가졌는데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오.
색다르고 이런 걸 본 적이 없다. 근데 그게 이제 훅 됐죠.
그 사람들도 가장 많이 또 기억해 주시죠, 또.
그쵸.
예.
예. 많이 좋아들 하시고.
네, 네.
샤라웃은 사실 제 그 파트너 친구가, 제빵 친구가 더 많이 받아야 되긴 하지만은 그래도 같이 작업했던 어떤 공동의 작품에서는 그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예.
그리고 뭐 어떤 제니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선물을 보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네. 네.
회사를 통해서. 근데 이제 아, 이거를 올려주셨으면 좋겠는 거죠. 그래서 뭐 어떤 걸 좋아하실까 하다가 이제 인터넷으로 막 digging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모르는 그녀만의 어떤 그녀가 좋아하는 특별한 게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 주위에 이제 물어 물어 이제 여쭤봤는데 제니님이 이런 루비? 탄생석?
네.
이런 거를 모으시는 게 지금은 그래도 많이 알려주셨는데 네.
지금은 뭐 노래까지 내셨잖아요.
근데 그때 거의 한 5, 6년 전이니까 그걸 되게 다 조그만 것도 소지하고 다니신다 이렇게도 들어가지고 광산 안에 이렇게 루비가 있는 거를 형상화한 케이크를 보내보자 그렇게 해서 보냈었어요.
예, 루비. 네네. 네네.
본인과 같이 찍어서 올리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캡션이 내가 루비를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으셨냐라는 그런 코멘트를 주셔가지고 그때 좀 약간 뿌듯했죠. 네.
아. 그럼 본인 생일날은 본인 케이크 본인이 만들어요? 이게 왜냐면 안 만들어요?
아니요. 네, 전혀 안 만들어요. 한 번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전 그냥 남을 해주는 게 더 제가 성취감이 더 크고 그게 더 재밌어요.
네. 아, 그렇군요. 역시 그리고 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남이 해주는 게 제일 맛있어요. 편하고.
맞아요.
<laughs>
<laughs> 남이 해주는 밥이 제일 맛있어요.
예, 맞습니다.
<laughs> 네.
예. 그래도 또 이 일 하시면서 뭔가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라든지.
이걸 받으시는 분들, 구매하시는 분들이 기분 좋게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는 것 자체에서 성취감을 그래도 아직까지도 많이 느끼고 있고 그리고 그게 되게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네.
예전에 회사에서는 여럿이서 하던 일들이 지금은 거의 혼자 하고 있다 보니까 힘들 때가 있는데 아, 그래도 이거를 세상 밖에 꺼내놨었을 때 반응을 상상하면 아, 그래도 해봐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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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것 같고
오늘 이렇게 또 실비집 제가 와서 또 이렇게 밥을 해드렸는데 좀 어떠셨어요?
너무 죽기 직전까지 생각나는 일 중에 하나예요.
네. <laughs>
<laughs> 만들어주시고 이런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니, 저 너무 대단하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앞으로 더 더 대단하신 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짱따님을 또 이렇게 알게 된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아주 뿌듯한 일이 될 것 같아요.
네.
예.
생일이 언제세요?
저는 7월 27일입니다.
아, 케이크 한번 보내드릴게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출근하시죠.
아, 네.